이천이십오 년 팬데믹의 여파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한 세계 경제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라는 새로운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공격적인 관세 정책에서 촉발된 이 사태는 단순한 경제적 움직임을 넘어 전 세계적인 금융 충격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 서울에 이르기까지 시장은 혼란에 빠졌고 세계는 전면적인 금융전쟁으로 비화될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공급망 붕괴에 직면했고 소비자들은 급등하는 물가에 허덕였습니다. 각국 정부는 긴급 대책을 내놓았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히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 몰렸고 글로벌 무역 흐름은 급격히 위축되었습니다. 이 무역 전쟁은 단순한 국가 간 갈등이 아닌 글로벌 경제 질서의 재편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사월 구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구십 일 관세 면제를 정역 발표했지만 중국은 제외되었습니다. 이 발표는 일시적으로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주었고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역사적인 상승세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했습니다. 시장에는 낙관론이 퍼졌고 일부 전문가들은 무역 전쟁이 완화될 수 있다는 희망을 내비쳤습니다. 일부 언론은 이를 트럼프 랠리라고 부르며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그러나 축제 분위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백악관은 중국산 제품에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폭탄 선언을 했고 이는 시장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주식시장은 폭락했고 국채 수익률은 급등했으며 유가는 폭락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까지 급락하며 전방위적인 혼란이 이어졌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인 비익스는 육십삼 퍼센트 급등하며 완전한 패닉 상태를 알렸습니다. 투자자들은 하루 만에 낙관에서 공포로 전환되며 시장은 극심한 변동성에 휩싸였습니다. 후폭풍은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한국의 kospi 지수는 이천사백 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투자자들이 금으로 몰리면서 원화 가치는 급격히 변동했고 달러화 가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미국 리더십에 대한 불신이 심화되고 있음을 반영했습니다. 재닛 옐런 전 연준 의장은 트럼프의 정책을 경제적 자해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제 무역 전쟁은 금융 전쟁으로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보복 조치로 미국 영화에 대한 금지령까지 고려하고 있어 할리우드를 위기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양측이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협상에 대한 희망은 희박합니다. 이러한 긴장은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으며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한국과 같이 무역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위기입니다. 수출 감소와 환율 변동성은 경제 전반에 걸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투자 결정을 미루고 있으며 소비자들도 지출을 줄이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세계 경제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